위에 라운드 호피티는 18,000원. 그리고 밑에 치마는 48,000원. 캉캉 치마 48,000원이요. 네. 네, 48,000원. 호피라고 말씀해 주시면 돼요. 72, 73이겠죠?
살짝 늦었죠? 살짝 늦었는데
호피 치마하고
<clears throat> 제가 그래도 빨리 꽃분이님, <laughs> 제가 꽃분이님 사랑하는 거 아시죠?
입술티하고 그래서
<laughs> 그 꽃분이, 나 혼자 산다의 꽃분이 너무 귀엽죠? 그래서 지금 13분 금방 들어오셨네요. 안녕하세요, 고객님들. 안녕하세요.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도 예쁜 옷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오늘도 이렇게 히엘 방송 기다려 주셔가지고 저희 방송에 들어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객님들. 최경임님, 꽃분이님 좋아요, 사장님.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오늘 바지 라지로 보내주신 거 잘 맞아요. 아우, 감사합니다. 맞아요. 제가 이렇게 재드리기도 하고 막 그래서 이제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리는데, 될 수 있으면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여기서 주문 수대로 수량을 주문을 넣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반품 환불이 안 됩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고객님들 안 되면 제가 사이즈 교환을 그 배송비 7,000원 왕복 택배비 받고 욕을 먹었습니다. 본인이 월요일까지 10장 10장 해서 20장 해준다 그래놓고 어제 갔더니 내일이요 그래놓고 오늘 갔더니 내일이 자기네 야간에 출근하잖아요. 밤 8시에. 그거를 내일이라고 말했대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왜냐면 저는 아침에 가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제가 그걸 갖다가 사장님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데 어쨌거나 조금만 기다리세요. 택배가 안 가는 건 땡땡이가 조금 늦게 나오고 청바지는 당연히 조금 늦게 나온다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그런 분들 빼고는 거의 다 지금 나갔고, 어제 주문한 것도 퍼하고 그 구스 같은 거 거의 다 나갔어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열심히 일을 하고 우리 고객님들 만나려고 달려왔습니다. 고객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약간 좀 이렇게 럭셔리하고 좀 독특한 디자인을 항상 만드는 집이에요. 그러는데 이제 이것도 지금 장수가 없고 그레이 하나 요거 하나 있는데 왜 이거를 보여드리냐면 이걸 봄 디자인으로 또 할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디자인으로 하는 거예요. 조금씩 변형이 되지만 봄 디자인으로 할 거고, 요것도 한 장 가져가실 분 가져가고 그레이 색깔 하나 있고, 그래서 독특하면서도 되게 멋스러워요. 이건 스커트를 제가 오늘 스커트를 한번 입어봤는데 이렇게 보면 굉장히 멋스럽고 참 이걸 어떻게 만들었을까 싶을 정도로 여기도 꼬매고 여기는 또 이렇게 여기는 또 이렇게 S, 우리 태국 문양도 아닌데 이렇게 S로 들어가 가지고 모양 자체가 굉장히 특이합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앞에가 이렇게 돼 있고 옆에는 또 여기가 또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항아리처럼 나오고 뒤에서 보면 또 여기가 날씬해요.
51번이요. 18,000원. 바지 99요.
날씬하게 뚝 떨어져요. 그래서 저처럼 엉덩이 큰 사람도 이렇게 뚝 떨어지는데 이게 그레이 색깔 블랙 있는데 이렇게 부츠랑 신으셔도 되고 단화랑 신으셔도 너무너무 예쁘면서 이렇게 한 벌 한 벌이고 이렇게 요 위에 그 상의는 여기는 또 이렇게 자켓처럼 여기 이렇게 시접 처리 이렇게 해주고요.
줄여서 10,000원. 블랙 번이냐고? 블랙은 몇 번이에요? 해주세요.
이렇게 시접 처리 이렇게 보이시나요?
블랙은 57번이요.
시접 처리 해주고 앞뒤로 언밸런스하게 너무 멋스러워요.
블랙은 7번입니다.
요거는 봄에도 만들어 나올 건데 소매 기장은 제가 봄에는 살짝 좀 줄여달라고 해요.
89요. 좀 빠르게 2번이요.
지금은 겨울인지라 저한테는 이러니까 고객님은 맞아요. 왜냐면 제가 팔이 짧은 사람이라서. 그죠? 맞죠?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아, 나 독특하게 이런 디자인 갖고 싶다 하시는 분, 요건 주머니 아니에요. 그냥 포켓 뚜껑이에요. 주머니네? 아까 제가 다림질 했는데 여기만 막 다려가지고 이거 분명히 포켓이 아닌 걸, 어머, 여기다 포켓을 만들어 놨어요. 상의에다가. 어머 세상에.
52번 2만원.
그랬네요. 제가 아까 다림질을 하면서 많이 구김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접어갖고 온 부분만 살짝 이렇게 다렸는데, 오, 구김도 안 가고 너무 좋은데, 천이 이게 이 집 옷이 만들기도 어렵고 가격대는 있어요.
너무 너무 꾸드러지고 이렇게 된 디자인이에요.
그러는데 이게 스커트를 제가 오늘 좋은 가격에 6만 원에 그냥 해드릴 거고, 상의를 5만 5천 원에 해드릴 거예요.
머리를 푸드라 그리고
그러면 11만 5천 원이거든요. 11만 5천 원. 근데 요 목티가 초록, 이게 블랙 흰 색깔, 블랙 흰 색깔만 엄청 나가는데 이거 보세요. 초코 색깔인데 맛있는 초코 색깔이에요. 그래서 요게 초코, 그린 색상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 이제 수입 15,000원에 이렇게 나가는 건데, 소재가 이거 입어보시니까 너무 좋죠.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수 2만 원에 제가 이렇게 반목 해드린 것도 하나 하신 분이 내복으로 입기도 너무 좋다 그래갖고 네 가지 색깔 다 하셨어요. 오늘 다 하셔가지고. 근데 오늘 못 나갔어. 옷이 하나가 안 들어와가지고 못 나갔는데, 어쨌거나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소재가 너무 좋아가지고 세 가지 네 가지 색깔 무슨 색깔이 있어요 그래갖고 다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초코 색깔이 어머 너무 예쁜 초코예요. 블랙 대용으로도 너무 좋죠. 랙이 계속 막 나오다 안 나오다 나오다 안 나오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불편하시죠.
900이에요.
제가 요거를 또 이제 오늘 가서 또 손을 볼게요. 왜 그러는지. 아유, 이 와중에 또 하트를 막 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해요. 고객님, 그러면 오늘만 요거를 요렇게 보시고, 그러면 또 이게 제 핸드폰에 뭐가 많이 깔리면은 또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어제 오늘 그랬으니까 제가 요거는 또 오늘 손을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괜찮네요. 지금 렉이 제가 움직이면 약간 좀 렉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그죠? 하트 누르지 마세요.
네.
하트 누르면 렉이 잘 걸린대요. 아, 하트 누르면 렉이 잘 걸린대요. 왜냐면 이게 지금 제 걸로 보고 있는데 계속 렉이 걸려요. 계속 렉이 걸려가지고 고객님들 좀 불편하실 것 같은데, 아, 오늘만 좀 참아주세요.
왜 너무 실용성도 있고 빨아도 그대로니까 하나만 입어도 그대로예요.
제가 지난번에 이래갖고 핸드폰을 아주 비싼 거 170만 원이나 주고 구매를 다시 했는데 또 그러면 안 됩니다. 또 그러면 안 돼요.
제가 금방 삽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요거 브라운 색깔, 그린 색깔, 뭐 여러 가지 색깔이 있으니까 고객님들 요것도 이제 상의하셔가지고 안에다가 이너로 입기 좋은 거, 가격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
어때요? 팔목은 살짝 실수가 있어요. 팔목이 저렇게만 나는데 여기서 재밌어요. 그래서 그거 감안하시고 45번 35,000원입니다.
우리 이제 요거 내수, 요거 내수가 요게
그리고
이제 브라운하고 흰 색깔하고 이렇게 세 가지 색만 만들어요. 여긴 사이즈 없는 거, 여기 끈으로 묶었던 거. 그래서 사이즈를 7, 8까지 6, 7, 8 있게 넉넉하게 만들어요.
59번 얘도 바지
넉넉하게 만드는데 여기를 터들로 요렇게 만듭니다.
트리도 나오고 나오고 제가 안 입고 있는 거는 흰주머니 정장 바지예요.
그래서 요거를 팔이랑 해갖고 조금 또 다르게 사이즈 있게 좀 한 군데다 부탁하려고 그래요.
정장 바지 15,000원. 55번 15,000원.
부탁을 해가지고 얼마예요?
주머 정장 바지
시스루? 아, 시스루는 요거는 수입은 15,000원이에요. 색깔별로 15,000원이고, 요 아이는 30,000원, 내수는 30,000원.
문 잡아온 게 더 차가워.
그래서 요거는 고객님들이 요 터들은 우리가 이제 목에 이렇게 레이스 있는 거, 주름 레이스 있는 거, 그 다음에 팔목에 레이스 있는 거 너무 많이들 하셨고, 여기 이제 끈 있는 것도 같이 하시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작게 그래서 2만 원에 지금 치마가 사이즈가
근데 요거는 터들에서 목이 일단 요게 스카프 한 거 같이 예뻐요.
지금 뭐 마냥 이렇게 늘어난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우리가 목이 답답하면 이제 목이 이렇게 이것도 여유가 있잖아요.
뒷파에다가 마냥 늘어나요.
목이 답답하면 이제는 우리는 막 갱년기가 온 것처럼 막 이렇게 손을 옥죄이는 것 같아서 못 입어요.
많을 수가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없습니다. 2만 원에
그죠? 그러니까요. 공주님 오늘 렉이 좀 심하다 그러네요.
요것도 느낌이 요거 느낌있기는 해요.
그래서 제가 내일은 손을 볼게요. 오늘만 조금 참아주세요.
느낌있기는 하고, 자, 58번
그래가지고 요것도 지금 화이트 beard 돼갖고 요렇게, 그러니까 이게 이너집이 여러 군데가 있어요.
이 사이즈 맞아. 갖고
그래서 여기다가 뭐 주름 넣는 집, 레이스 넣는 집, 뭐 팔 요만큼 레이스 넣는 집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프리 사이즈로만 만들어요.
장 보러 명절 장 보러 다닐 때 안에도
프리 사이즈로 만들고 여기 이렇게 주름 요렇게 주름 요렇게 있었던 그 레이스 있는 집은 M large, X large, 2X large 이렇게 만들고요.
털로 있어요. 그래서 2만원 58번 핑크 계열이지만 나머지 두 사이즈는, 아니 두 사이즈도 작아요.
그래서 요거는 블랙, 크림, 그 다음에 이렇게 브라운 요렇게 해갖고 요거 30,000원. 렉이 걸리니까 이제 신경이 쓰니까 이제 말을 갖다 더듬는 거야.
빨강은 59번 있잖아요.
<laughs> 렉이 심하니까 <laughs> 걱정이 되네요. <laughs> 그리고 요거 너무 예쁘죠.
77 제가 깜짝 놀라요.
너무 예쁜데 이게 노르딕인데 이거를
요술 장바지, 요술 장바지.
굉장히 비싼 원단인지는 뭐 우리 고객님들 딱 보시면 알겠고, 이게 노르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저거는 좀 가격이 있겠다 그러는데 와이파이 또 문제는 문제가 생기면 해결을 해야죠.
핑크인데 그런 빨간색이 아니라 숫자도 빨강이에요.
그죠? 해결을 해야 되니까, 아, 오늘만 조금 불편하셔도 조금만 참아주세요.
숫자도 빨강. 이거 일부 흔한 빨강 아니에요.
그리고 요거 요렇게
이게
아, 이거 노르딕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쁜데 이거는 저도 가끔씩 가다 그래요. 나 저런 옷 내가 입어도 좋겠다. 그 사이즈가 좋아요. 그런 마음으로 해갖고 오는데 요거 장수가 별로 없대요. 장수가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를 자기가 나가가지고 너무 예뻐갖고 해갖고 왔는데 거의 다 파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 그냥 거의 다 팔았어도 괜찮아요. 그냥 주세요. 그래서 데리고 왔는데 요렇게 예쁘고 요런 치마랑 입어도 당연히 예뻐요. 노르딕은. 여기가 너무 고급스럽고 내일은 해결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가끔씩 가다가 이렇게 속을 새기면 좀 그래요. 근데 뭐 자꾸 끊겨요. 뽀님. 지금도 그러나요? 최소매님 오랜만에 오셨어요. 자, 요렇게 치마를 이렇게 멋스러운 치마를 좀 벗고 치마가 이렇게 생겼어요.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넷으로. 요게 수입에서도 요런 비슷한 모양이 나온 적이 있었는데 이게 일단은 소재가 좋고 주세요. 아, 진짜.
해야 돼요. 아, 울치마.